벌써 차가 많고.
근데 양이 이 정도가 딱 적당해.
와. 와.
Good.
와. 옷이.
좋다.
먼지가. 긴장돼서 지금 너무 아파.
배가 간질간질해 지금.
아, 죽겠다. 배 아파.
당연히 1인 1 카스테라 해야 되는 거 아님?
와. 이거 이분들이 주신. 이거 이분들이.
왜 저렇게 대구 경북특별시 왜 저렇게 미는데 진짜.
정문?
경북만 보이는 거 같아.
아직 다들 표정이 밝아.
그럼
아직 안 적으니까 할 수 있거든.
우리의 미래는 밝다.
아, 올해 마지막으로 오는 곳이네, 여기가.
탕, 탕, 후루, 후루. 나 오늘 안 울 거임.
대구FC! 대구FC! 대구FC!
내 나를 깨워.
깨워!
민성님, AVR 박상준님입니다. 미드필더 박세진!
박세진! 박세진! 대구FC! 대구FC! 대구FC!
오늘은 어떤 무전술을 가져왔을까?
제발! 할 수 있다!
대구라는 자부심으로 울려!
대구!
랄랄라 랄랄라랄라랄라라. 공 가지고 기싸움을 해?
공은 둥근데 말이야. 아, 응원하자 빨리. 꽃피던 겨울을. 아니 들어가! 들어가 이 양반아! 좋아 좋아!
좋아! 좋아! 좋아!
어, 안녕하세요.
잘한다. 새 있다, 새 있다.
우리 팀에도 새가 있어.
우리 팀에 있어, 새. Nice!
나이스! 박세진!
Nice!
박세진!
Nice!
박세진!
세진아! 안 돼! 안 돼! 그렇지! Nice! Nice! 조금 느리죠? 김진영처럼 뛰었어야지!
다리가 조금 짧았죠?
김진영처럼, 그렇지! 김진영처럼 뛰었어야지! 에드가 나 믿고 있다.
에드가!
에드가 나 보내준.
에드가!
아! 이거 풀어야지! 이거 풀어야지!
야, 입 다물어! 아, 진짜로!
아, 장난치지 마세요, 진짜.
아, 졸라 열받네. 박산 아니었음?
내 말이. 야.
저 누구야?
황재원. 아! 왔어! 아, 우리 거야!
전반. 이게 바로 세진이 FC다 알겠나? 결국에 해줘 하지만 해준다 또. 하윤이다 하윤이. 하윤아 안녕.
하윤.
안녕. 아 대박.
왔어!
나 걱정인 게 우리 한 번씩 전반 후반 다른 팀 돼서 나오잖아. 오늘은 그러면 안 돼.
오늘은 그러면 안 되는데.
퇴퇴퇴.
와우! 아무도 없잖아! 아무도 없잖아! 아!
아, 정성호 진짜 많이 아프다.
안 돼. 장성원 있어야 돼.
안 돼, 아픈가 봐, 아픈가 봐.
아프다, 아파.
아, 안 된다. 아, 준익형! 아, 영맨 없으면 없었는데.
영렘 없으면 우리 죽어. 아, 온다.
아, 왜 울려, 울잖아.
대구FC 선수들.
아, 진짜. 아, 진짜. 울지 마.
왜 자꾸.
우리 진정해라. 목 쉴라 한다.
숨이 쉬었어.
목이 쉬고 잔류할 수 있다면?
이 정도쯤이야.
야, 애들아 좀 냅둬라. 혼자 서 있기도 힘든다 한다.
Nice, nice! Nice! 뛰어! 우리는 가이오 있거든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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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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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요.
우리는 가이오! 우리는 가이오! 니가 때려! 니가 때려라! 니가!
이게 대구거든! 막기만 하면 안 돼. 넣어야 돼. 공격적으로 해야 돼.
나가! 나가!
우리만 하는 사실.
영래.
야, 왜 뿌예? 아니네.
에이! 아!
야, 야, 야!
나이스. 어? 왜? 아니야.
아니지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아!
아이! 아이! 가로막어.
난 안 입을게.
<laughs> 갔다 와, 갔다 와.
모금 해줄 거야?
어, 그럼.
이다.
아니잖아, 아니잖아.
아니야. 아, 제발.
아.
야! 나가! 나가, 나가! 나가, 나가! 나가, 나가, 나가!
나가! 후반.
연장 시작! 근데 애들가 좀 지치지 않았을까?
아니, 애들가 졸라 시무룩해졌다.
자기 때문에 그거 된 줄 알고?
그래. 아, 진짜.
누가 애들한테,
애들가 골도 넣었는데, 오늘. 가자! 왔다!
누구야, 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, 누구야? 누구냐고? 누구냐고? 누가? 이짜도! 야! 이짜도!
아, 알레 대구! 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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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구! We are 대구FC!
근데 이렇게 해도 연장 후반 하지.
그럴걸? 그 연장전은 끝까지 할걸?
옛날 월드컵 때는 연장, 그건 2002년이니까.
20년 전이고. 알레 알레 알레. 아, 마음이 급하면 안 돼. 여유.
2분 남았어, 2분. 제발.
아, 제발.
신이시여, 신이시여.
아.
세징야, 세징야, 세징야.
신세징야야?
5, 4, 3, 2, 1, 0, 땡!
승리 대박이다!
야, 성훈아, 울지 마! 임마! 야, 임마, 울지 마!
제가 원래 눈물이 없는 사람인데 주변을 사랑하는 게 아무래도 커가지고 오늘 눈물이 많이 난 것 같습니다.
야, 울지 마라, 이 녀석아! 마지막에 너무 울지 마, 이 아저씨.
그리고 절대 안 울려고 했는데
목소리 진짜 크시다.
울지 마! 울지 마!
울어라.
이렇게.
잔류.
확정. 확정. 우리는 일부 구단.
종 어디 있는데?
일로.
재현아, 네가 있어 행복했다.
즐거웠다. 고생 많았다.
방재현 없이 사나 마나.
많이 지나가도 멀리 떨어져도 우린 대구밖에 모른다.
샤랄랄라라 샤랄랄랄라 샤랄랄라라. 올 시즌도 저희 손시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김시를
대구FC 잔류 성공! 우리 다음 시즌에 또 건강하게 만나요. 겨울 잘 보내십시오.
안녕.
마지막으로.